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이천이십삼 년 양력 유월 이십일 날 이것을 하면 크게 대박날 수 있다, 막힌 운이 뚫릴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역학에서 구성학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 취기법을 했습니다. 취기법이 뭐냐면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특정 방향으로 특정 날짜에 이동만 한다 그러더라도 복이 들어오는 그런 개운법입니다. 말도 안 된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좋은 후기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 일단 이미지를 보시면 본인의 타고난 연생이 있습니다. 이 본명성을 잘 보시면 됩니다. 타고난 연도를 기반으로 숫자 일부터 구까지 부여받는 것을 본명성이라 하는데, 지금 보이시는 본명성이 칠인 분들 그리고 본명성이 팔인 분들은 이십 일날 이동하실 때 조금 주의사항이 필요한데, 어떤 것이 주의사항 필요한지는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취기법은 한 달에 세 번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 안에 이동하시면 되는데, 그리고 일 년 중에서 가장 좋은 날짜가 세 번 있는데 바로 유월입니다. 이 유월에는 꼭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 첫 번째 대박나는 방위는요, 바로 북동쪽이 되겠습니다. 이 북동쪽을 이동하실 때는 본명성이 칠인 분들이 이동하시면 좋지 않다 할 수 있는데, 나의 집을 기준으로 삼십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거리로 이동하시는 것이 좋고요. 산이 있거나 물이 있거나 소위 말하는 명소, 바위가 있거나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는 그런 장소로 나의 집을 기준으로 멀리 떠날수록 좋습니다. 뭐 해외라면 더 좋겠죠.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두 번째는 남쪽이 되겠습니다. 이 남쪽은 본명성 팔인 분들만 가지 않으면 상관없다 할 수 있는데, 남쪽으로 가실 때는 소위 말하는 hot place죠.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장소에 가시면 좋고, 쇼핑센터가 모여 있거나 아니면 큰 건물이나 혹은 나무가 많은 그런 장소에 가시면 좋다 할 수 있는데, 이동 거리라든지 그런 거는 북동쪽과 동일합니다. 자, 그래서 이십 일은 북동쪽이든 남쪽이든 둘 중에 하나를 마음에 드시는 방위를 골라서 이동하시면 되는데, 멀리 갈수록 좋다 말씀을 드렸죠. 거기에 도착 시간이 있는데 도착 시간은 묘시입니다. 묘시는 지금 보이시는 이 시간이 묘시라 할 수 있는데, 다섯 시 반부터 일곱 시 반 사이에만 도착하시면 된다 할 수 있거든요. 출발 시간은 중요하지 않고 목적지에 도착 시간에 맞춰서 도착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날에 만약에 취기법을 못한다, 뭐 출근해야 된다, 아니면 좀 피곤하다, 그런 분들은 차선책으로 양력 유월 십구일 날 명상을 하시면 되는데, 자시에 맞춰서 하시면 더 좋지만 그것을 차치하고서라도 십구일 날 밤 열한 시쯤에 아니면 열한 시 반쯤에 약 십 분에서 이십 분간 명상을 하시면 되는데, 현재 내가 위치한 방위에서 뭐 안방이든 거실이든 나침반을 켠 다음에 첫 번째 북쪽이든 두 번째 남동쪽이든 이 두 가지 방위를 바라보시고 답답했던 문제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내려놓으면서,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지금 빚이 많은데 이 빚이 해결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말을 되뇌면서 명상을 하는 것만 하더라도 이 취기법의 효과가 어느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명상을 하실 때는 물 두 개를 본인 앞에 놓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원석 두 개를 본인 앞에 두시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원석도 없고 물도 찝찝하다 그러면 긍정적인 밝은 음악을 틀어놓으시고 최소 오 분에서 많게는 삼십 분간 명상하시면 꽤나 좋은 일들이 생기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